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영어도 잘 못하던 제가 어떻게 미국 UCSD 경제학과 수석 졸업을 할 수 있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. 유학생활을 성공하는 비결. 영어를 못했기 때문에 가능했어요. 오히려. 무슨 말이냐면 남들은 수업 들으면 바로바로 알아들을 수 있잖아요. 수업 들으면서 그 내용을 이해하면 되니까 긴장감이 없고 그냥 편하게 가서 수업을 들으면 돼요. 근데 저는 처음엔 영어를 잘 못했단 말이에요. 뭐 지금도 듣기는 약한데 수업 끝날 때쯤 되면 교수가 막 뭐라고 해. 애들이 막 받아 적기도 하고 그러는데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겠는 거예요. 다급한 마음에 주변을 둘러보니까 그게 숙제였던 거예요. 숙제 말해주는데 그것도 못 알아들을 정도였어요. <laughs> 한국에서는 토플을 뭐 준비해본 적도 있고 내 나름대로는 중간 정도는 가지 않나 생각했는데 그 정도로는 미국 수업을 바로 따라가기에는 무리가 있더라고요. 수업 내용을 그냥 들으니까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. 단어 몇 개밖에 못 알아듣겠는 거야. 그래서 예습을 했죠. 예습을. 아, 오늘 이런 내용에 대해서 말을 하는구나. 책 대충만 봤을 때 이런 단어, 내가 아예 전혀 모르는 단어 이런 게 나오겠구나. 그러면 그거 찾아서 보고, 특히 그때는 <laughs> 심지어 스마트폰이 없어서 전자사전으로 그걸 찾아봤어요. 컴퓨터나. <laughs> 아니 진짜로 실제로. 그러니까 수업 중간에 모르는 단어가 나오면 전자사전으로 그걸 찾아봤다니까요. <laughs> 아, 언제적 얘기야 이게 진짜. 아 근데 그게 벌써 십 년도 더 된 얘기니까 진짜 그랬어요. 그래서 그렇게 예습을 해갖고, 더 중요한 거는 복습. 그날 내가 영어를 못 알아들었기 때문에 아예 이해를 못했던 부분이나 영어는 알아들었지만 이해를 못하는 부분, 이런 거를 바로바로 복습했어요. 왜냐면 다른 애들은 시험 기간 되면 책을 다시 한번 그냥 읽어보면 이해가 될 수 있잖아요. 근데 나는 그 내용을 이해하는 거에 앞서서 해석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. 그럼 남들 한 시간 걸릴 걸 나는 두 시간, 세 시간 걸리는 거야. 그러면 시험 기간에 이게 상대가 되겠어요? 절대 안 되지. 그래서 그냥 무조건 도서관으로 갔어요. 아예 그냥 예습 복습을 철저히 했어. 특히 복습에 엄청나게 집중을 했고, 수업 끝나면 그날 공부한 분량에 대해서 바로 도서관 가가지고 복습하고 숙제까지 다 해놨어요. 왜냐면 내가 영어가 부족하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걸릴 거라는 걸 아니까 이걸 미뤄뒀다가 다 못할지도 모른다는 그런 불안감이 항상 있었거든요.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. 그 내용이 되게 어려우면 어떡해. 막상 읽어봤더니 해석하는데 시간이 좀 걸리고 아 별거 아니구나 이러면 다행인데, 해석하는 것도 뭐가 좀 잘 안 돼. 근데 내용까지 어려워. 그럼 어떻게 할 거예요? 그게 쌓이면 나중에 언제 어떻게 공부를 할 거냐고. 한글이야 그냥 내가 이해만 하면 되니까 내용 쑥쑥 넘어가서 이해를 하면 된다고 생각하고 미뤄뒀다가 나중에 그것도 하기 힘들어지는 게 현실인데, 영어를 쌓아뒀다가 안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? 말이 안 되잖아. 내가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. 아예. 원어민들 뿐만 아니라 어릴 때 유학을 간 친구들보다도 영어가 훨씬 뒤처지잖아요. 영어가 가장 큰 관건인데, 그래서 애초에 그냥 열심히 했고, 또 하나 마인드가 뭐였냐면 대부분의 유학생들은 중학교나 고등학교 때 가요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군대도 갔다 온 다음에 갔잖아요. 근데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이때까지 살면서 뭔가 제대로 한번 열심히 해본 적도 없고 이룬 게 없는 거예요. 맨날 난 남들과 다르다, 특별하다, 더 머리도 좋다, 마음만 먹으면 잘할 수 있다, 말은 잘해. 근데 그런 사람들 중에 그걸 입증한 사람이 있어요? 저도 한 번도 그걸 입증을 못한 거예요. 뭐 가족들한테 뿐만 아니라 내 스스로한테.
나 맨날 남들보다 뛰어나다 그런 근거 없는 자신감은 있었는데 한 번도 그걸 스스로한테조차 보여준 적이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갑자기 그런 게 이제 자존심 상하는 거예요. 나 말은 하는데 진짜 내가 그 정도 능력 있나? 끈기가 부족해서든 능력이 부족해서든 보여준 적이 없으면 그럼 못하는 거잖아. 안 되겠다. 진짜 이번에 뭔가 한번 나 스스로한테 입증해야 되겠다. 보여줘야겠다. 그런 마음으로 진짜 열심히 했어요. 제가 다닌 학교가 UCSD인데 캘리포니아에 있는 샌디에고. 아, 그 전에 이제 뭐 커뮤니티 칼리지에서 이제 편입을 한 거고 뭐 그건 복잡하니까 내버려두고, 아무튼 거기 제일 큰 도서관이 가이젤이라는 게 있어요. 제 별명이 가이젤 형이었어요. 거기서 살았거든. 수업 시작 전, 수업 끝난 직후 무조건 도서관 직행. 밥도 되게 빨리 먹고 와서 하고, 시험 기간 때는 그 안에서 대충 냄새 안 나는 거 샌드위치 같은 거, 판다 익스프레스, 서브웨이 이런 거 먹으면서 계속 공부했어요. 그리고 시험 기간 때는 집에도 안 갔어요. 진짜 집에 가서 샤워하고 옷 갈아입고 한 시간 정도 자다가 와가지고 밤새도록 공부하고 이랬거든요. 진짜 스스로한테 보여주고 싶어서. 그리고 특히 금요일 날은 밤까지 정말 열심히 했어요. 왜냐면 난 토요일 날 놀고 싶거든. 근데 수업 한 대까지 내가 아직 공부를 다 못했어. 그러면 마음이 급해지는 거예요. 왜냐면 토요일 날 놀아야 되니까. 토요일 날 놀기 위해서 금요일 밤에까지 진짜 열 시, 열한 시까지 도서관에서 진짜 열심히 했어요. 사람들은 착각하는 거지. 와, 쟤는 공부만 한다. 금요일도 공부한다. 토요일 날 빡세게 놀기 위해서 공부를 했거든요. 토요일 날 정말 신나게 새벽까지 다 놀고 일요일 날은 늦잠을 잔 다음에 일어나서 도서관을 가는 거죠. 일요일 날 도서관을 가는 이유는 공부할 게 많아서가 아니라 그 리듬을 다시 찾기 위해서예요. 월요일 날 수업을 들어야 되는데 토요일, 일요일 날 이틀을 연속으로 다 놀아버리면 뇌가 관성이 생겨서 월요일 아침 수업부터 바로 집중하는 게 좀 어렵거든요. 그러니까 뇌를 살짝 가동시켜 놓는 거죠. 준비 운동처럼. 그런 다음에 수업을 들어야 바로 집중 모드로 가니까. 우리 공부하려고 앉으면 앉자마자 막 집중이 되는 사람이 많지 않잖아요. 그리고 또 하나는 영어가 부족하기 때문에 최대한 앞에서 작게 말해도 교수가 그걸 듣고서 어, 이런 부분을 이해를 못하는구나 이런 거를 반영을 할 수 있게, 사람이 자기도 모르게 그 얘기를 들으면 어느 정도 그거에 신경이 쓰일 수밖에 없거든요. 근데 뒤에 멀리 앉으면 굳이 손 들고 막 나 그걸 이해 못했다 이런 식으로 말하면 수업에 방해가 될 수도 있고 시간이 자꾸 길어지잖아요. 마치 내 개인 교사처럼 어느 정도는 활용을 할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항상 빨리 가서 수업 제일 앞에 앉아서 오늘 할 거를 예습을 하고 있는 거예요. 그리고 교수가 오면 반갑게 인사하고, 그러면 나를 좋게 보지 당연히. 자기 수업을 앞에 앉아가지고 맨날 열심히 들으니까. 그러면 내가 하는 말 한마디 한마디에 피드백도 더 잘해줄 뿐더러 나중에 찾아가면 뭐 질문 같은 거 했을 때 굉장히 잘 알려주고 시험에 대한 팁이나 소스 같은 것도 막 뽑아낼 수가 있어요. 이거 중요하지 않냐 막 이런 게 물어보면, 일단 영어가 부족했기 때문에, 그리고 무조건 예습 복습 열심히 나 스스로를 입증하고자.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뭐냐면 교수나 티에이를 자주 찾아가요. 티칭 어시스턴트, 조교조. 어, 나 이 부분 이해 안 된다. 이거 중요하지 않냐. 이 부분 어떻게 해석해야 되냐. 어떤 식으로 문제가 나오겠냐. 이런 거를 계속 물어봐. 그러면 특히 시험 기간 때가 되면 어, 이 부분은 이거를 네가 잘 이해를 해야 된다 이런 말을 해준단 말이에요. 그게 시험에 나온다는 얘기지. 내가 지금 물어봤는데 굉장히 깊이 있게 막 물어보는데 그거에 대해서 말을 안 해주고 못 배기거든. 시험을 또 자기들이 냈기 때문에 어떤 부분을 제대로 이해를 하고 있어야 된다는 거를 알잖아요. 그럼 당연히 그 말을 해줄 수밖에 없거든. 만약에 시험에 안 나오고 안 중요한 거잖아요. 그러면 지금 시간도 없는데 여기 공부하지 말라는 뉘앙스로 막 대충 설명해줘. <laughs> 그런 팁이 있거든요.
아무튼 그래서 제 나름대로는 평생 살면서 무언가를 가장 열심히 해봤던 그런 기간이었던 것 같아요. 지금도 그때처럼 무언가를 열심히 해보라고 하면 아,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이제 제가 사업하고 있는 일을 그렇게 열심히 해야 되는데 공부에 있어서만큼의 그런 자세가 전투적으로 나오진 않더라고요. 그때는 정말 잠도 안 자고 그 추운 도서관에서 밥도 먹는 둥 마는 둥 하면서 막 책 보면서 밥 책에 막 밥 질질 흘리면서 샌드위치 먹고 그랬는데 <laughs> 어, 제가 이 말을 하는 이유는 공부를 하는 학생들 힘들겠지만 정말 스스로 한번 입증을 해보시라. 정말 열심히 한번 해보세요. 그게 자기 인생에서 엄청난 업그레이드를 가져옵니다. 가장 쉽고 빠르게. 나중에 뭐 열심히 하면 되겠지. 나중이라는 시간 없어요. 지금도 안 하면서 나중에 되면 더 힘들어지는데 그거 하겠어? 지금 십만큼 힘든 것도 힘들다고 안 하는데 나중에 되면 그게 십이가 될 건데 하겠냐고요. 나중에 후회하지 말고 진짜 열심히 한번 해보세요. 그리고 공부뿐만 아니라 다른 일이든 뭐든 자기가 해야 되는 거에 대해서 정말 한번 목숨 걸고 열심히 해보세요. 저도 지금 그 자세가 다시 필요해서 마음을 다잡으려고 하다 보니까 그때 생각이 나서 여러분들이랑 공유하고 싶었습니다. 뭐든 진짜 목숨 걸고 열심히 하면 안 될 게 없다. 다들 알고 있는데 실천이 어렵잖아요. 진짜 한번 해봅시다. 저부터 그렇게 하려고요. <laughs> 화이팅!